막 그 여자가 나 만나기 싫었는데 내가 강압적으로 만났다. 진짜 강간했다. 나 정신과 상담치료 일 년 육 개월 받았어. 눈 뜨면 악몽이었거든. 눈 뜨는 게 무섭고. 나 죽을 뻔했어. 너 같으면 견뎌내? 나 처음 여기 걸어다닐 때 막 막 돌아다닌 거야. 여기 말고 딴 데 다 봤어. 몰마다. 그래서 여기 딱 빈 데가 있다 그래서 딱 왔는데 올라왔는데 그 느낌인 거야. 샌디에고 아케이드 몰.
샌디에고 주차장 몰.
어, 그래서 내가 어 여기 하고 싶다 미국처럼.
딱 몰.
진짜 느낌 나네.
거의 체육관이다.
어, hello.
Hello, how's it going?
오.
My partner, my, my boss, my boss.
Get low, gon' rock with me. You gon' mess around now and get a shopping spree. I'm now in your possession.
우리 체육관 특별히 자랑할 만한 건 내가 필리핀 현지에서 이 필리핀 친구들이랑 같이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게 사실 자랑이죠. 왜냐면 내 친구들이 뭐 주짓수도 잘하는데 뿐만이 아니라 여기 필리핀 세부에서 평판이 좋은 친구들끼리 다 모여 있어요. 워낙에 뭐 자기들끼리도 끈끈하게 잘 지내고 친구들이 사실 여기 필리핀에서 적응을 하는데 도움을 제일 많이 줬다.
No more phone be blowing up. I like not right now. Oh, I swear that she a nice the way she work that mouth. Whoa, automatic, cause she move me. She be catching static. I be straight up like an addict, might become an addict. Now I gotta have it. Had enough with all the moves, yeah, move here. Ooh, let me grab it now.
Yeah, introduce Korean gangster.
Go grab that front, and you know what's next. Stay. You been rocking with an all-star, baby, and I know you coming early like a five-star, baby. Packing out the seat, this ain't no hostile, baby, and they know me in the city like a mobster.
Yeah, uh, thank you guys. Yeah, yeah, yeah. Yeah, eat ice cream, guys. 아,
어떠셨어요?
며칠 원식이랑 계속 먹고 놀았더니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막 다리 꼬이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힘들어. 이제 원식이 안 와야 되겠어. 여기가 탑스예요, 탑스.
탑스.
어, 세부에서 여기가 제일 높아요. 이게 산 꼭대기인데 탑스라고 전망대를 만들어가지고 식당도 있고 그래서 관광지로 현지 사람들도 많이 오는 거예요.
음. 와. 와.
기가 막힌다.
밥 먹고 나서 저기 가면 엘에이에 있는 그리피스처럼 쫙 이렇게 다 펼쳐져 있어요.
와.
여기 주말이나 이런 때는 뭐 데이트도 하러 오고 여기 보면 막 가족들 같이 식사하러 오고 이러는 데라 우리나라보다도 더 가족 중심의 사회여서 가족이랑 지내는 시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보면 거의 다 가족 단위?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Can I sit there?
Yeah, the uh, we will clean the table first, and then I will call your name, and then you can sit.
Okay, okay, thank you.
이게 이거
아.
Later on in the night, when the crowds have gone,
아빠는 원래 이게 맛있어. 필리핀 족발.
we could stay to watch the sunrise. Cancel all our plans. We don't need a reason why we just can't.
한 방 더.
No, kuan uy.
갑자기 갑자기 터졌어 내 거.
Wait, sir, I give you other ones.
내 거 터졌다 이거. 저거 모자이크 처리 좀 해줘라. 아 이거 터졌어. 모자이크 처리 좀 해줘라. Too small. Too small.
그래서 이 장가 가려고 지금.
내가 내세울 건 이거밖에 없다.
니거 이제 채널 들어와서 보면 뭐 사람들 알겠지. 씨발 갑자기 서두원 왜 튀어나와서 이런 거잖아. 나는 집에서 아내가 걱정도 하잖아.
네.
내가 상처를 받을까봐.
네.
근데 뭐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
네.
앞에 대놓고 할 수 있는 얘기만 하고 하라고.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수입만 나도 가는 거야. 내가 뭐 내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 이거 말고 아, 그런 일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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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사이다 이런 거지.
네.
뭐 지들이 더 잘 알아. 내가 막 내 이름 옛날에 검색해보고 그러면 뭐 사건의 개요, 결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다 알아.
네. 네. 네.
그럼 이미 나는 그때 입을 닫고 살았으니까 우리한테 확인도 하지 않은 일.
네.
어떻게 나한테 물어보면 난 다 아니라고 했겠지.
네. 네.
근데 그런 거 자기네들이 먼저 결론을 지어버리고 사람을 치부하는데, 근데 그 사람은 나랑 사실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거나 봤더라도 두 번 다시 볼 필요 없는 사람.
네. 네. 맞아.
그렇게 그 사람들한테 변명하고 내가 뭐 다시 뭔가 그들에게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옆에 있어준 내 아내, 너 생각을 해봐라.
네.
형 그때 어땠는지, 그치?
그러니까요.
그때 옆에 있어준 아내한테 잘하고 애들한테, 그 애들한테도 삶으로 잘 보여주는 거 이거 말고 내가 뭐가 있어.
네. 네. 맞아.
그러면 되는 거야.
맞아.
아, 너도 장가 가.
갑자기 장가 얘기가.
아니, 야, 나이가 너 진짜 오 년 지나면 니네 형처럼 된다.
형 친구부터 챙기세요 지금. 형 친구부터. 지금 잘못된 건 형 친구입니다 지금.
내 귀에 들린 거는 옛날 그 진짜 그 얘기들 막 애들이 그렇게 믿는데, 어, 내가 막 그 여자가 나 만나기 싫었는데 내가 강압적으로 만났다 이런 얘기, 그리고 뭐 진짜 강간했다
네. 네. 네.
이런 얘기들,
그런 얘기 이제 귀에 직접적으로 들렸지.
예,
처음엔 나도 누가 이렇게 그런 얘기 들으면 야, 나 씨발 진짜 아니야 이랬었는데 그걸 뭘 아니라고 얘기해도 믿지도 않을 것 같은데 왜 얘기하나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예, 어, 그렇죠, 그렇죠.
나중엔 약간 좀 지치더라고. 그때 정신적으로 좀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
예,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이렇게 정신적으로 힘들거나 이럴 때 스스로 이겨내려고 하거든.
예, 예,
주변에 알리지 않고 스스로 뭔가 그걸 약간 흉처럼 생각하는데, 나 정신과 상담치료 일 년 육 개월 받았어.
예, 어,
처음에는 이제 병원에 갔다가 좀 이제 검사 결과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입원 얘기를 이제 했었지, 병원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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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내한테 그걸 못 알렸어.
예, 어,
겁이 나서. 그래가지고 병원 그 입원을 안 하고 이제 약을 먹으면서 견디다가 나중에 어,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어지니까 내 스스로 삶을 갉아먹는 게 아니라 가장 가까이 있는 아내 삶을 갉아먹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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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용기를 내게 됐지.
예,
어, 내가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겠다.
예, 어, 진짜,
내가 그때는 딸도 있을 테니까 내가 살, 살아야겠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을 갉아먹으면 안 되겠다 해서 진짜 열심히 갔어.
예, 어, 어, 어,
일주일에 세 번씩. 울기도 자주 울고. 한 일 년 육 개월쯤 지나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연락을 했지. 이제 우리 안 만나도 될 것 같다고.
예. 우리한테는 어쨌든 형은 항상 멋있는 형이고 강한 형으로 항상 있었어가지고 전혀 그런 건 예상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어. 어.
아, 두, 그래서 도원이 형, 와, 멘탈 존나 세다.
그러니까
우리 이런 얘기만 했어요, 맨날.
아 그런 얘기를 막 주변에서도 나한테 야 두원아 진짜 멘탈은 네가 최고인 것 같아 이러는데, 그런 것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한테도 힘들단 말을 못했어.
예, 그러니까, 예, 예. 아, 그래서 그러구나, 또.
어, 나도 어, 얘기하고 기대고 싶은데 다들 주변에서 아, 두원이는 단단하지.
예, 예,
야 그래 씨. 네가 뭐 내, 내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야. 네가 안 한 일이니까 그렇게 꿋꿋이 살면 돼 그러는데 눈 뜨면 악몽이었거든.
예, 예,
눈 뜨는 게 무섭고 눈 감는 것도 무서운 거야.
예, 예. 아, 확실히 있었구나.
야 누구나 정신병 있잖아. 씨발 너도 누가 봐도 또라이야.
예.
코리안 갱스터가.
제가요?
또라이지 그게.
아, 맞다. 다, 다중인격.
피디님 그게 정상이에요 저게?
다중, 다중인격.
어 다중인격이고 에이디에이치디야. 주의력 결핍 있잖아. 이 새끼 이 얘기하다 저 얘기하고 막 진지했다가 또라이 되고 이러는 게, 얘 봐봐라. 근데 이거를 문제시 안 하면 뭐 그런 문제가 아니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
예,
근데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다고 그게 흉은 아니야.
예, 예.
문제 다 있어. 그러니까 나 일 년 육 개월 다녔어.
어,
나 진짜 열심히 다녔다. 진짜 내가
아내한테 진짜 제일 고맙지. 얘기를 꼭 하고 싶네 갑자기.
뭐요?
사람들한테.
네.
이 흉이 아니에요, 흉이.
네. 아, 아픈 게.
어, 아픈 게 흉이 아니야. 팔 다치고 뭐, 어?
알았어. 어.
뭐 어디 넘어져서 무릎 까지고 이게 흉이야?
네.
근데 정신 아픈 거는 흉이라고 생각하고 숨겨.
맞아요.
찾아가야지.
이번에 저도 웅서를 잃었잖아요.
그래.
똑같았어요. 웅서도 단단해 보이고 세 보였어요.
내가 그분이 이제 딱 그렇게 되고 난 다음에 니 거 유튜브를 봤는데 아 진짜 그런 거야.
네.
너무 재밌게 그걸 봤어.
네.
근데 그렇게 안타깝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많이 제가 놀랐어요. 어? 와, 이렇게 세 보였는데 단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저렇게 되는구나 해서 사실은 그렇지 않구나. 그렇게 보면 안 되겠다. 주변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세게 보이는 애들이 안 셀 거라고 조금 고쳐봐야지. 다시 보려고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애들 있으면 먼저 야 얘기해봐 하, 하려고 그런 말 못했거든요. 웅서한테는. 놓치고 나니까 아, 세 보였는데 센 게 아니었구나 알았어요.
나 죽을 뻔했다니까.
그러니까요. 형이 그런 말 하니까 확실히 느껴지네요.
나 죽을 뻔했어. 야, 그, 누구, 너 같으면 견뎌내?
그러니까.
내가 나를 응원하던 언론, 언론 매체나 이런 사람들, 심지어 그 언론 매체 기자분들 중에 우리의 스캔들을 다루려고 했던 분들도 있었어.
네. 어.
근데 그들도 똑같은 얘기를 떠들어댈 때 어, 나중에는 어떤 생각 드는 줄 알아?
네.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내가 그런 거 같은 거야.
어. 아, 약간 아, 진짜.
그런 생각을 해.
그래도 어쨌든 형은 대단하네요. 다 이겨내서 지금 여기까지 와서 어떻게 보면은 뭐 약했었지만 어, 사람 당연히 약할 수 있지.
나? 어. 어.
근데도 어쨌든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강해진 거잖아요. 또 어, 아직도 멋있는 형인 것 같아요.
어.
계속.
나?
네.
내가 어렸을 때 지훈이한테도 한 얘기가 있는데 멋있게 살고 싶다 그랬어.
네. 그러니까요.
어차피 야 정신 승리거든? 나 말고 다른 한두 새끼가 나한테다가 멋있다고 얘기해주면 내가 또 그 착각에 빠져 사는 거야. 근데 너도 그렇게 살 필요가 있지.
네.